안녕하세요. 자연과 교감하며 힐링하는 해산강트래블 해산강입니다. 삼월 일일과 이일 영동지방에 폭설이 내리고 삼월 삼일 활짝 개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선자령으로 떠나보겠습니다. 구 영동고속도로 대관령 휴게소입니다. 제가 선자령을 여러 번 왔고 눈이 내리고 있을 때도 두 번이나 왔습니다만 여기에 상고대가 핀 것은 처음 봅니다. 오늘 눈꽃산행 기대가 됩니다. 아, 이 죽인다 죽여. 야, 이거 완전히 형님, 아, 나도 하나 찍었으면 좋겠는데. 아유, 비박하셨어요? 아유. 어, 강아지도 왔어. 개 탔어, 개. 개 탔어. 아, 형님 아직도 멋있네. 에? 야, 씨, 하늘이 파라니까 얼마나 좋아.
어? 아, 이런 길도 멋있잖아. <laughs> 와, 죽인다. <laughs> 돈 주고도 못하지. 벌써 정상 갔다 오세요? 어우, 일찍 가셨네. 선자령은 출발 지점부터 정상까지 거의 평지입니다. 오르막이 몇 개 있지만 짧고 경사도 완만하죠. 이제 여기만 올라가면 정상입니다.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인증사진은 찍어야겠죠? 정상을 지나 내려오면 이렇게 끝지점에 이정표가 있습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꺾어 다시 출발 지점인 대관령 휴게소로 가겠습니다.
와, 소나무 숲이 완전 터널이네. 아, 멋있다. 오늘 볼 거 다 보네요. <laughs> 어? 소나무 숲도 멋있어.
대관령 양떼목장입니다. 이쪽에서는 목장 안으로 들어갈 수는 없고 울타리 바깥에서 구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선자령 눈꽃 산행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즐거우셨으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선자령 눈꽃 산행 해산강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